나에 대한 믿음이 변화의 시작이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 당신은 스스로를 믿고 있습니까? 내 안의 무한한 잠재력, 그 힘은 나의 믿음을 기다립니다. 내가 나를 믿는 힘, 그것이 내 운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1일 될 일은 반드시 된다. 이제 긴 문장을 읽어 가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 들어주십시오. 이 책은 귓전명상의 채환 선생님이 써 놓으신 글입니다. 만번 말하면 될 일은 된다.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있다. 살아가면서 생기는 모든 일들의 결과는 운과 깊은 관계가 있으며 결코 노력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라는 뜻이다. 포송령의 요제지에 나온 이 사자성어에 얽힌 이야기가 재밌어 함께 나누어 본다.
청나라의 한 선비가 학문과 지식에 남다른 실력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시험 운이 없어 항상 낙방했다. 함께 공부하는 벗들은 시험에 붙어 성공하는데 이 선비는 항상 시험에 떨어지니 낙심하여 시름시름 앓다가 일찍 병이 들어 죽고 만다. 마음에 깊은 상처를 아는 이 선비는 억울한 망령이 되어 옥황상제를 찾아가 따져 물었다. 어우, 이거 왜 글씨가 이렇게 점점 잘 안 보여? 왜 이러지? 저는 친구들보다 똑똑하고 뛰어났는데 저보다 공부 못하는 친구들은 저렇게 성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찌하여 과거급제도 못하고 병으로 명줄도 짧아 이렇게 억울한 죽임을 당했습니까? 도대체 제가 무슨 업보가 있어 이런 삶을 주신 겁니까? 이렇게 복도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이 억울한 선비의 한 맺힌 질문에 옥황상제는 조용히 신하를 두 명 불렀다. 그 신하는 바로 정의 신과 운명의 신이었다. 여봐라, 술상을 봐오너라. 둘은 술상 앞에 앉아 주량을 겨루어 보거라. 만약 정의 신이 이긴다면 선비가 억울한 것이 맞다. 반대로 운명의 신이 이긴다면 네가 단념하는 게 옳다.
그렇게 옥황상제의 명령에 따라 선비 앞에서 정의 신과 운명의 신이 주량을 겨루기 시작했다. 정의 신이 한 잔 마시고 다시 운명의 신이 또 한 잔 마시고 서로 번갈아 가면서 열심히 술을 마셨다. 그런데 세 잔쯤 마셨을 때였을까? 갑자기 정의 신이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다.
저는 어제 과음을 해서 더 이상 마시지 못하겠습니다.
그 말을 들은 운명의 신이
허허, 술이 약하군. 난 좀 더 즐기겠소.
라고 말하곤 더 마시는 것이 아닌가. 결국 정의 신은 세 잔밖에 마시지 못했지만 운명의 신은 7잔이나 마셨다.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옥황상제가 선비를 돌아보며 말했다.
세상 일도 이와 같다. 저 술상에서 일어난 것처럼 정의대로 움직이는 것이 3이라면 운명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7이다. 그래. 그래서 삶이란 꼭 운명의 장난이 따르는 법이지. 정의대로 살아간다 하더라도 운명을 피할 수 없지. 다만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정의의 힘을 믿으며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 그렇다. 인생은 7푼의 불합리가 지배하지만 3푼의 합리적인 이치도 존재한다. 이와 같이 세상은 하나의 관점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매 순간 변화하는 인연으로 말미암아 바뀌고 성립된다.
운에 너무 집착해도 괴로워지고 노력에 너무 집착해도 힘들어진다. 그럼에도 노력은 운을 바꿀 수 있는 첫걸음이 분명하다. 그러므로 운에 집착하지 않되 운을 바꿀 수 있는 존재 또한 나임을 믿어야 한다.
아니, 지금 뭐 누가 읽는 거야? 누가 이 대사를 치는 거야? 아, 이거를 읽어보고 파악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냥 읽었더니 누가 하는 말인지 모르겠네? 이거 해설자가 말하는 건가?
성공한 사람들은 운이 좋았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자신의 성공을 말한다. 하지만 이렇게 운이 좋다고 말하는 이들은 그뿐 그 분야에서 시간과 땀을 멈추지 않고 투자해왔다. 그에 비해 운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원하는 꿈이 큰 것에 비해 꾸준한 노력이 밑바탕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저 막연한 자신에게도 운이란 것이 찾아올 거라고 기대할 뿐이다. 운이란 것은 고무풍선처럼 탁 부풀어 올랐다가 금방 빠져버린다. 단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올 때 내가 미리 준비해 놓은 실력이 없다면 바람처럼 사라져 버리는 것이다. 대운도 대운을 받을 수 있고 유지시킬 수 있는 자유를 찾는다. 자신에게 대운을 받을 수 있는 끈기와 실력이 있는지 살펴봐야 한다. 대운과 행운을 이어나갈 수 있는 밑바탕 실력이 먼저 필요하다.
그렇다. 실력이다. 연습한 자만이 실수하지 않는다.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는다. 실력이 만들어지기 위해선 노력이 있어야 하고 끊임없는 정진을 해 나가야 한다. 그렇게 꾸준한 연습과 반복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이 원을 해낼 수 있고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그 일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없으면 반복할 수 없다. 그러므로 자신의 에너지 잠재력을 믿어야 한다. 내가 하면 된다고, 될 일은 반드시 된다고, 언젠가는 되고 만다고 믿어야 한다. 만 번을 외치면 현실이 된다. 그냥 외쳐서는 안 된다. 진실로 믿고 스스로 게으르지 말고 노력하며 외쳐야 한다. 준비되어 있지 않은 자는 걱정부터 앞선다. 준비되어 있으면 걱정할 게 없다. 그 누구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노력을 해온 자는 스스로 알고 있다. 모든 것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어떠한 기회든 어떠한 실패든 흔들리지 않는다. 성공과 실패에 연연하지 않을수록 운은 흘러 들어온다. 자신의 진정한 실력은 성공과 실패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날 때 발휘된다. 운동선수는 잠깐의 경기를 위해 그보다 훨씬 더 긴 시간을 연습에 투자한다. 그렇게 반복과 노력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본 경기에 출전했을 때 떨지 않고 평소의 실력대로 경기에 임하기 위해 평상시 그렇게 연습에 몰두한다. 경기에서 작은 실수는 성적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우린 어떤 시험이나 대화에 나갈 때 평소대로 해. 하던 대로 하면 돼. 연습할 때처럼 하면 돼. 라고 응원한다. 하지만 그게 제일 어렵다. 긴장하고 떨리고 식은땀이 나기 때문에 평소대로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진짜 대회에 출전할 때는 연습하던 대로 되지가 않고 긴장감 속에 평소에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한다. 그러니 수없이 연습하고 결정적인 그 순간을 위해 평상시에 평온을 유지해야 한다. 운은 그렇게 찾아온다. 간절한 믿음 속에서 끊임없는 노력 안에서 운은 그렇게 내 것이 된다. 이게 거기 여기까지가 한 대목이었네요. 만번 말하면 될 일은 된다. 이 말의 줄거리였습니다. 바로 지금 느낀 건데 제가 이것을 이 책의 먼저 주인이 이렇게 볼펜으로 메모하면서 체크하면서 읽었던 흔적이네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거를 한 번이라도 읽어보고 낭송을 했으면 버벅거리지도 않고 제대로 했을 건데, 이게 바로 준비되지 않은 자의 실수입니다. 여러분, 제가 시력도 지금 당뇨합병으로 떨어져서 폰을 가지고 이렇게 들여보고 이렇게 하니까 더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첫날이니까 두 번째는 좀 더 연습을 잘 해서 버벅거리지 않고 잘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순이뜰이 모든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이렇게 늦은 밤 책을 읽은 거에 박수를 좀 보내주실 거죠? <laughs> 그러면 저는 너무 좋아서 더 잘할 거예요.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사랑합니다.